어, 이웃님들 보세요. 저번에 민백미꽃에 독성이 있는지 벌레가 앉으면은 그거 빨아먹고 죽는다고 기절한다고 그랬죠? 지금 보세요. 이렇게 가지고 꼼짝을 못하고 있어요. 요. 이거 보세요. 기절, 기절을 했죠? 음. 또 여기도 보면은 아, 어디 갔어? 여기도 보면은 또 요렇게 가지고 있죠? 아이, 잘 안 보이네.
조금 뒤로 빠지.
알록알록해지네. 어, 요거 보세요. 요. 여기도 기절해서 있죠? 아이고, 참 신기하답니다. 어, 어쩔 때는 벌레도 참 예쁜 벌레가 와가지고 그렇게 죽어 있는 게 있어요. 여기도 보세요. 음, 여기도 또 있죠? 요. 여기도 또 건드리면 요, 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다들 있어요. 요. 참, 참 신기합니다. 꽃은 보세요. 꽃은 요렇게 예쁘잖아요. 어. 근데 여기도 또 있어요. 어디쯤이야? 여기쯤 보면은 여기 또 있죠? 요. 요. 제가 건드려도 날아가다 못해. 이거 보세요. 요, 요. 이렇게 있다가 그냥, 아이고, 참 신기해라. 참 신기합니다. 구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